안녕하세요. 아임소피의 소피아예요. 제가 일본어가 재밌어서 일본어 공부를 시작했어요. 친구들과 함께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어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고고고! 오늘은 히라가나 다섯 개를 알려드릴게요. 우선 아단이에요. 오늘은 우선 아, 이, 우, 에, 오예요. 아는 이렇게 생겼어요. 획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획은 이렇게 직선으로 우선 쓴 다음에요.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곡선 조금 해가, 더해가지고 이렇게 내린 다음에요. 이렇게 동그라미를 조금, 조그맣게 그리면 아 완성! 그리고 아로 시작하는 단어 하나를 알려드릴게요. 우선 아메예요. 아메. 아메는 사탕을 뜻하는 단어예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예요. 이는 이빨 할 때 이잖아요. 그래서 이빨처럼 생겼어요, 꼭. 그렇죠? 재미있죠? 그래서 이 쓰는 획을 알려드릴게요. 이는 이렇게 생겼어요. 획은 이쪽 쓰고 이쪽 쓰면 되는 거예요. 획을 잊지 마세요. 쉽다고. <laughs> 이로 시작하는 단어 하나를 알려드릴게요. 바로 이스예요. 이스. 이스는 의자를 말하는 거예요. 의자. 이렇게요. 그 다음 우를 알려드릴게요. 우는 이렇게 면처럼 생겼어요. 꼭 곡선 같아서. <laughs> 재밌죠? 그래서 우로 시작하는 단어는 바로 우사기예요. 우사기. 우사기는 토끼를 의미하는 단어예요. 그리고 우사기 할 때 우는 이렇게 생겼고요. 획은 이렇게, 획은 이렇게 이쪽 점 찍고요. 이렇게 곡선으로 좀 이렇게 하시면 우 완성이에요. 그 다음에 그리고 획 절대 잊지 마세요. 그리고 에. 에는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에예요. 그리고 에는 이렇게 생겼고요. 쓸 획은 이렇게 고 이렇게. 아까 웃었죠, 이거. 웃었죠. 그거에 좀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쓰면 오예요. 우가 아니라 에예요. 에예요. 에로 시작하는 단어 하나 알려드릴게요. 에는 에비, 에비. 에비는 새우를 뜻하는 단어예요. 그 다음 단어는 그 다음 단어는 오예요. 오. 오는 꼭, 음, 애는 exercise, 운동하는 것처럼 생겼고, 오는 오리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 꽉꽉. <laughs> 재밌죠? 오는 이렇게 생겼고요. 획은 이래요. 요거 이렇게, 아까 아 썼죠? 아랑 반대쪽으로 돌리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끊지 않아요. 한 번에 이렇게 하고 여기다 점 하나만 뽁 하면 오 완성! 그리고 획 잊지 말고요. 오로 시작하는 단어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, 니, 오, 니. 오니는 도깨비를 뜻하는 단어였어요. 오늘 이렇게 히라가나 다섯 개 쓰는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부탁드려요. 뿅! 안녕!